만약 이영하가 와서 무릎 꿇고 빈다면 받아줄 수 있겠냐는 질문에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배우 이영하, 1950년 출생으로 젊은 시절 잘생긴 외모로 멜로물에 주로 출연하였던 그는 때로는 액션 연기까지 소화하며 터프한 역을 하기도 하는 등 1980, 1990년대에 최전성기를 누렸던 배우입니다. 그리고 배우 선우은숙, 1959년생으로 1978년 KBS 특채 탤런트로 데뷔한 그녀는 제19회 백상예술대상의 여자 신인 연기상을 수상하기도 한 참하고 단아한 이미지로 사랑을 받았던 배우입니다. 그런 두 사람은 1979년 단막극 젊은 느티나무에서 같이 연기를 하게 되며 처음 만나게 되었는데요. 선우은숙 씨가 1959년생이니 이제 막 20살이 되었을 그런 무렵입니다. 아무튼 그런 선우은숙의 차분하고 가정적인 면에 반해 먼저 프로포즈를 하였다던 이영하 씨. 그는 드라마가 끝나고 자신의 집에 전 출연진과 스태프들을 초대하였습니다. 거기서 이영하는 기타를 치며 노래를 불렀는데 기타를 치는 도중 거울을 통해 선우은숙과 몇 번이나 눈이 마주쳤다고 합니다. 그때 서로에게 전기가 통한 것 같다는 이영하 씨. 이후 두 사람은 급속도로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세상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선우은숙에게 이영하는 첫사랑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른 사람을 동경한 적은 있었지만 사랑을 처음 준 사람은 이영하라는 선우은숙. 당시 잘생긴 외모의 스타로 스캔들이 많아 바람둥이 같았던 이영하 씨가 괜찮은 남자로 보였던 계기는 바로 청평에서 했던 첫 데이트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금에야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청평이지만 당시에는 정말 멀게만 느껴졌던 청평. 이영하 씨는 선우은숙 씨를 청평에 데리고 갑니다. 여기가 청평이야 라고 하며 청평 이곳저곳을 구경시켜 주었던 이영하 씨. 이영하 씨는 데이트를 하며 선우은숙에게 오늘 집에 못 갈지도 몰라. 여기는 내가 안 데려다주면 못 가. 라고 말을 해주었고 그 말을 들은 당시의 선우은숙은 속으로 많이 놀랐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이영하 씨는 별일 없이 집에 돌아가자 그러며 그녀를 집에 데려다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 이영하의 모습에 선우은숙은 아, 이 오빠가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여 이후 이영하 씨를 더욱 특별하게 생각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드라마로 처음 만난 지 불과 2년 만인 1981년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선우은숙의 나이는 이제 막 23살, 그리고 이영하 씨는 9살 차이에 32살로 사람들은 이영하 씨를 향해 일명 도둑놈이라 부르며 부러움 섞인 비난을 보내기도 하였습니다. 어찌되었든 결혼에 꼴이 난 두 사람, 연예계에 소문난 잉꼬부부로 불리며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지만 2007년 갑자기 이혼을 해서 충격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1년 전인 2006년에 리마인드 웨딩 결혼식까지 치르며 변함없이 다정한 부부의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2007년 이들의 이혼은 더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시 이혼에 대해 선우은숙은 부부간의 집안 문제나 불화로 인해 이혼을 하는 것이 아니다. 서로 간의 활동에 좀 더 충실하고자 하는 뜻에서 협의 이혼을 하게 되었다. 라며 다른 특별한 이유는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영하 씨도 당시 인터뷰에서 부부가 오래 살다 보면 회의가 들기도 한다. 서로 편하게 놓아주기로 했다. 라고 특별한 이유가 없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영하와 선우은숙, 이 두 부부의 결별에 대해 같이 거론되는 이름이 있으니 바로 배우 유지인 씨입니다. 이영하와 유지인, 이 두 사람은 영화도 같이 많이 찍은 건 물론 같은 학교를 나온 대학교 동문이자 대학원 CEO 과정도 같이 밟았으며 동문끼리 가는 여행도 같이 갈 정도의 사이로 여러 명이 여행을 가더라도 유지인하고 나만 보이더라 라고 이영하 씨가 말할 만큼 둘은 각별한 절친한 사이라고 합니다. 그런 이영하와 유지인, 이 두 사람의 스캔들이 선우은숙과의 이혼 시기에 맞춰 나온 것입니다. 두 사람이 다정하게 함께하는 모습이 자주 발견되었다는 것인데요. 거기에 이혼하기 바로 1년 전 이영하 씨가 어느 방송에 나와 유명한 아내와 결혼한 게 내 인생의 가장 큰 실수다 라고 하며 불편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전에 같이 촬영하던 여자 탤런트가 차가 없어서 집에 데려다 주던 길에 신호위반으로 경찰에 걸렸다. 그런데 경찰이 사모님이 아니십니다 라고 하며 이상한 눈길로 나를 쳐다보더라 라고 하는가 하면 또 여동생과 밥을 먹어도 여자와 함께 있다는 소리를 들었다며 아내에게서 전화가 온다 라고 방송에서 이야기한 내용이 알려지며 이미 이혼을 하기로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라는 생각과 함께 동료 여배우 유지인과의 불륜 스캔들에 더더욱 힘을 실어 주었습니다. 소문에 대해 이영하 씨는 나 때문에 유지인이 많은 오해를 받은 것 같다. 평소 같이 대학원에서 강의도 하면서 함께하는 자리가 많다 보니 그런 헛소문이 도는 것 같다. 라며 일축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이혼 14년 만에 선우은숙 씨가 방송에 나와 이혼에 관한 진짜 이유를 털어놓았는데요. 소문처럼 남편 이영하가 불륜으로 바람을 난 것이 아닌 남편과 자신의 직장 동료인 어느 여배우가 그 원인이라고 하였습니다.
문제의 그 여배우는 이영하 씨가 아닌 이영하 씨의 지인과 교제를 하고 있었던 것으로 유부남과 유부녀가 서로 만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에 그 여배우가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는 사실까지 선우은숙은 이를 상대인 이영하의 지인에게 사실을 알리려고 생각했지만 이영하는 나서지 마라 라고 하며 반대하였다고 합니다. 거기에 그 여배우는 양다리 이야기가 선우은숙이 지어낸 이야기라며 몰아가서 방송국에서 보며 그녀를 괴롭히는 건 물론 심지어 허위사실로 고소를 하겠다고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남편 이영하는 아내인 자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고 애써 모른 척하며 가만히 있으라 면서 소극적으로 대하며 여전히 그 여배우와 계속 만나며 친분을 유지하였습니다. 심지어 그런 일을 겪는 와중에도 그 여배우는 같이 한 차로 골프를 치러 가기로 했다며 당당히 집에까지 찾아왔고 이영하는 그 여배우와 골프를 치러 갔었다고 합니다. 선우은숙은 당시 그 여배우의 연예계 생활을 못하게 해주겠다는 괴롭힘 때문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아서 방송국을 그만둘 생각까지 했었는데 말이죠. 그런데 하나뿐인 남편은 자신의 편을 들어주긴커녕 실망스러운 모습에 그 여배우도 너무 미웠지만 남편도 너무 미웠다는 선우은숙. 거기에 예전 선우은숙이 첫 아들을 출산 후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남편 이영하를 마중 나갔는데 남편이 한 손에는 트렁크를 끌고 또 한 손에는 그 여배우의 손을 잡고 가는 모습을 목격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남편의 속옷에 립스틱이 묻은 걸 발견하기도 하여서 당시 이해가 안 되었지만 영화 촬영하다 그랬겠지 라는 마음으로 애써 묻지 않고 마음에 묻었던 일들, 이런 모든 것들 하나뿐인 남편이 내 편이 아닌 남의 편이라는 생각이 들어 별거 끝에 이혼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훗날 방송에 함께 나온 이영하와 선우은숙. 선우은숙은 이영하에게 지난 서운했던 감정들을 솔직하게 털어놓기도 했지만 지금 만약에 그런 위기가 또 온다면 이혼을 하시겠느냐 라는 질문에 선우은숙은 이혼 안 한다. 지금이라면 대화로 풀었을 것 라고 단호하게 말하였습니다. 만약 이영하가 와서 무릎 꿇고 빈다면 받아줄 수 있겠냐는 질문에는 무릎을 안 꿇어도 운명적으로 그 사람과 내가 같이 가야 하는 상황이 된다면 같이 갈 수밖에 없다 라며 전 남편과의 재결합에 대해 여지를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이혼 후에도 여전히 홀로 지내며 자주 왕래하는 두 사람, 재결합에 대한 소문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선우은숙도 운명이라면 재결합도 가능하다 라는 뜻을 밝힌 만큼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이영하는 난 정말 몰랐다. 왜 이혼을 하는지 라며 선우은숙과는 조금 다른 온도차를 보였는데요. 이영하는 방송 촬영 내내 선우은숙보다 친구들과 술을 먼저 찾는 모습을 보여주며 재결합이 쉽지 않을 수도 있음을 암시하였습니다. 좋게 이야기하면 여기저기 얽매이지 않고 사람 좋아하는 자유로운 성격으로 덕분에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었던 이영하. 신혼여행 가서도 선우은숙을 홀로 놔두고 밤새 친구들과 술을 마셨다는 이영하. 어쩌면 두 사람의 결별의 계기는 여배우 때문이 아니라 맞지 않는 두 사람의 성격 차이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영하와 선우은숙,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